바이퍼의 잠수함 패치가 공식적으로 인정되었습니다. 직전 영상에서는 오피셜로 확인되지 않은 바이퍼 너프가 이루어진 사실을 전해드렸는데 독성 연기, 독성 장막 모두 15초 지속에서 12초 지속으로 너프되었지만 이렇게 인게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밸런스 변경이 공식적으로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이퍼 잠수함 패치에 관해 확인된 추가 사실들을 모두 정리해드렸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3월 28일 공식적으로 알려지지 않은 바이퍼의 너프가 발견되었습니다. 기존 15초 이상의 지속력을 가질 수 있었던 독성 게이지량이 독성 연기, 독성 장막 모두 개별적으로 사용했을 때 지속력이 12초 정도의 지속력으로 너프된 점인데요. 라이엇은 해당 너프가 실제로 7.09 패치 때부터 적용되었다고 밝혔습니다. 7.09 업데이트는 신규 요원 아이소가 등장했던 2023년 10월 31일로 라이브 서버에 무려 5개월 이상 방치되어 왔지만 오늘날까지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이번 사건을 통해 발로란트가 공식적으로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이번 바이퍼의 독성 게이지 지속력이 단축된 사실을 발견했으며 연막 지속시간 및 재사용 대기시간이 줄어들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만 의도적으로 공식적인 공지 없이 밸런스를 변경한 것은 결코 아니지만 현재 메타에서 바이퍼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므로 다음 업데이트 전까지 해당 변경사항을 되돌리지 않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가장 최근 국제대회인 2024 마스터스 마드리드에서 바이퍼는 78%의 선택률을 기록했습니다. 더 스파이크에서 밝힌 기록에 따르자면 전체 104전 경기 기록 중 바이퍼는 68번의 선택을 받았으며 연막 지속시간 감소라는 의도하지 않은 너프에도 불구하고 대다수 국제팀들이 선택한 바이퍼의 지배적인 힘이 입증되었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 다음 업데이트가 적용될 때까지 의도하지 않았던 해당 버그는 수정되지 않을 것이라며 이번 바이퍼의 너프는 향후 적용될 8.08 패치의 미리 보기라 전했습니다. 과거 프로 씬, 솔로 랭크 상관없이 80%가량의 선택률을 받은 체임버 또한 너프 조정을 통해 오늘날과 같은 모습이 되었는데요. 현재 프로 씬에서 더블 컨트롤러 메타가 지배적으로 작용하며 바이퍼가 인게임 운영의 핵심 픽으로 자리잡은 모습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일 수 있지만 경쟁전 단계로 내려왔을 때는 바이퍼가 프로 씬에서 보이는 압도적인 메타 픽의 성능이 아닐 수 있으며 바이퍼를 단순히 좋아하거나 혹은 바이퍼를 메인으로 사용하는 유저에게는 이번에 우연히 확인된 바이퍼 변경사항이 바이퍼 픽의 필요성이 사라지는 어느정도 리스크를 감수해야 할 조정이 된 것 같습니다. 전체 픽률 78%라는 압도적인 선택률은 조정되어야 할 필요성이 있지만 이번 업데이트를 라이엇이 어떻게 바라볼지 바이퍼 밸런스 패치 방향성에 관해 몇 주 뒤에 있을 8.08 패치에 적용될 업데이트 모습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소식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새로운 소식을 가장 깔끔하게 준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